네, 안녕하세요. 재고맨입니다. 연속되는 비와 강풍으로 인해 가지고 뭐 기분도 좀 우울하고 비 피해를 보신 데들이 많을 것 같아요. 산불 많이 나가지고 나무들도 많이 없는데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산사태 우려도 있다고 계속 그 안내 문자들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지금 제가 이제 동대문 쪽에 기존 거래처에 이제 두 군데 가서 이제 여섯 일곱 대봉하고 다섯 여섯 개 되는 뭐 그런 업체 이제 두 군데 있어요. 그래서 그 직원분들하고 따로 또 저쪽에 기존의 거래처에 방문해서 이제 열여덟 팔레트인가 그걸 이제 상차해 가지고 오실 거니까 어 저도 파주 창고로 합류를 해서 거기 분류 작업하고 하는 거를 좀 도와가지고 오늘 어 실내에서 정리하고 일하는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동대문으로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예, 동대문 그 업체에 도착했고요. 어, 여기 이제 이렇게 내놓으셨네요. 예, 네. 예, 요거 픽업해가지고 어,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이사님하고 직원분들은 지금 생각보다 수량이 좀 더 나와가지고 차량 세 대를 섭외해가지고 지금 파주로 이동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여기 다음 목적지 빨리 들렸다가 어, 같이 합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쪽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대봉. 예. 그럼 저는 이제 어, 파주 창고로 지금 이동해가지고 어, 그쪽 일손을 좀 돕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통 wing body 한 대 들어와가지고 네, 네. 지금 지게차로 하차하고 있습니다.
지금 파주 창고에 왔고요. 음, 지금 이미 이제 팔레트를 오 톤짜리는 지금 들어온 상태고요. 어, 삼 점 오 하나 와가지고 내리고 있습니다. 아, 네, 재고맨입니다. 이제 하차를 다 끝냈습니다. 어, 팔레트가 총 한 스무 팔레트 정도 나왔고요. 예. 여기다 그 옆에 사장님께서 좀 도움을 주셔가지고 지게차를 좀 내려주시고 저희가 잡기로 이렇게 해가지고 움직였습니다. 비가 오늘 많이 와가지고 일부 비 맞은 품목들이 있어요. 이런 거는 지금 바로 현장에서 바로 정리해가지고 어, 상품, 상품화 할 수 없는 것들은 저희도 폐기 처분을 하고 어, 상품화가 가능한 것들만 선별해가지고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 분리 작업을 해서 어, 분리를 끝내고 사무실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예, 의류 정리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재고맨이었습니다.